자, 오늘 윤꼰대 촬영 주제, 보험설계사가 그만두는 진짜 이유 세 가지입니다. 그만두는 진짜 이유 첫 번째는 급여, 소득이 적거나 없기 때문에. 실적이 없다는 건 일을 하지 않은 걸까요? 아니면 일을 했어도 성과가 없는 걸까요?
둘 다 포함이 되지. 일을 안 했으니까 성과가 없는 거는 아주 당연한 말이고, 나름대로 한다고 했는데 가장 중요한 계약이 따라오지 않았기 때문에 그 부분에서 보람이라든가 만족이 없는 거지.
음. 음.
어떻게 해서 잘 하는지, 어떻게 해서 잘 버는지, 궁극적으로 더 나아가서 어떻게 해서 내가 이 소비자를 만족해 줄 수 있는지, 거기에 대한 본질적인 질문에 답이 없는 거고. 그리고 사람은 누구나 이제 태어나서 바로 뛰는 게 아니잖아. 뒤집고 기어다니다가 뛰어야 되는데 그 과정조차도 버티기 힘든 거지. 이 책을 한 권을 외워야 돼. 삼백, 사백 페이지를 한 번 봤는데 못 외우잖아. 한 사십 번 봤는데도 안 돼. 그러면 사십일 번을 도전하고자 하는 그 마인드. 대신 그렇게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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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을 때 내가 말했잖아. 그게 자기가 눈에 보인다니까. 늘어가고 있는 모습, 조금씩 더 많이 알아가고 있는 모습, 그 다음에 조금 더 자연스러워지는 모습, 그런 속에서 본인의 소득이 우상향이 될 수밖에 없거든. 근데 이제 애초에 노력의 양이 너무 작다든가, 이렇게 해서 된다는 확신도 없다든가, 아니면 깔짝깔짝 해봤는데 뭔가 그냥 너무 힘들어, 고돼. 그러면 이제 어떻게 돼? 카톡으로 그동안 감사했습니다가 나오는 거지.
음. 근데 이 보이지 않는 거라고 말씀하셨는데 이 보이지 않는 것을 보는 게 어렵잖아요.
음. 그래서 내 앞사람, 내 옆사람, 내 관리자, 내 지점장, 그런 사람들이 그렇게 일하는 곳으로 나를 집어 넣어야 되는 거야. 그것보다 더 확실한 게 어딨어. 이 사람이 아침 여덟 시, 일곱 시에 나오니까 나도 나오는 거고, 이 사람이 열 시, 열한 시까지 오! 미쳤나? 왜 욜로 안 하지? 왜 휴가 안 가지? 궁금할 거 아니야, 많이 보는데. 근데 그 사람의 핵심 우선순위, 그 사람이 정말 즐기고 신나는 거는 그런 게 아니라는 거지. 지금 내가 조금 더 땀방울 흘리고 열심히 함으로써 뭐가 돼? 내가 내년, 내후년 그 다음에 훨씬 여유롭고 훨씬 즐겁고 누릴 수 있는 것들이 어느 정도 궤도가 오르면 보인다니까, 눈에. 근데 이제 거기까지 볼 수 있는 안목이 없기 때문에 내 옆에 있는 팀장님이 진짜 여기서 일 등인데 이렇게 하네? 그럼 나도 비슷하게 해야겠다. 눈에 보이는 노력들이 되어야겠지. 아니, 스스로 만약에 못 본다면, 스스로 볼 수 있으면 이거는 정말 대박인데, 알잖아, 거의 없어. 옆에 있는 사람이 한 달에 예를 들어 이천만 원을 벌어.
음.
그러면 그냥 단순하게 생각하면 이만큼 하면 되잖아. 대신 그렇게 비슷하게라도 하는 사람만 돼도, 넘어서지 않아도 훨씬 윤택한 삶을 산다는 거지.
음.
급여 걱정 없이, 실적 걱정 없이. 왜? 내가 지금 당장 눈에 안 보이는 것도 견딜 수 있으니까. 내가 잘 가고 있다는 확신이 있으니까. 근데 이달 빵원이었어요, 뭐 이달 백만 원이었어요, 이렇게 눈에 보이잖아. 그러면 이제 조급해지고 힘들고. 그러면 어떻게 돼? 빨리빨리 간단하게 수익을 창출할 수 있는, 쉽게 돈을 벌 수 있는 거에 눈이 돌아가는 거야. 사람의 어떤 본능적인 모습인 거지. 본인이 예를 들어 상담을 많이 했는데 계약이 없으면 본인이 상담 실력이 없는 거겠지. 그리고 본인이 예를 들어 온라인 보험 영업을 해. 영상을 계속 찍고 글을 계속 쓰는데 문의가 없어. 그건 뭔 문제야? 컨텐츠 질의 문제지. 소비자가 궁금해할 만한 어떤 기술적인 능력이 부족한 거야. 그리고 보니까 어 여기 옆에 팀장님은 일주일에 글을 다섯 개, 여섯 개 써. 근데 나는 두 개 써. 뭔 문제야?
그건 양의 문제지. 그런 원리를 일단은 냉정하게 팩트체크를 해보는 거지. 내가 양이 부족한지, 질이 부족한지, 아니면 센스가 조금 부족한지.
그 팩트체크가 요즘 저희 본부에서 네이버 카페에다 쓰는 이 성장일기. 저는 이 부분이
입사 후보자들도 그런 걸 보고, 혹은 우리 넘사벽본부도 이제 지사가 두 개 있잖아.
음.
C라인 지사. 거기서도 이걸 보고 자극을 받으니까.
와, 진짜 이거 좋은 문화 같아요.
물론 이제 그런 것도 있어. 어떤 블로그에 카페에 내 속마음을 내비친다? 고객 문의를 받으려고 쓰는 어떤 직접적인 툴은 아니잖아. 근데 거기에 핵심 가치는 그거야. 이 프로세스. 고객이 이걸 보든 안 보든 또 많든 적든 내 마음을 드러낸다. 드러냄으로써 부끄러울 수도 있지. 근데 그 부끄러운 거는 장기적으로 영업인의 자세를 봤을 때 극복해야 될 과제라는 거야.
음.
두 가지가 있어, 두 가지.
어.
어느 플랫폼에 가든 어느 조직에 가든 어떤 영업을 하든 처음에는 본인이 능수능란하지 못하단 말이야. 어색하고 막, 근데 마음은 조급할 수 있지. 근데 그런 거를 견디고 극복하면서 일단 버틸 수 있는 mentality가 되게 중요하고, 두 번째는 오자마자 잘하는 케이스는 극히 드물다. 그 안에서 이제 좀 센스가 있거나 기존의 영업력이 좀 있거나 상담력이 뛰어나거나 분석력이 좋으면 조금 빠르지. 센스라는 부분도 타고나는 게 있는데 나는 이거 나중에 윤꼰대에서 이 센스라는 부분도 키울 수 있다고 내가 한번 얘기를 하고 싶어. 넘사벽 카페에 있습니다. 근데 느려. 센스도 없고 상담력도 조금 부족하고 글쓰기도 막 너무 힘들어. 근데도 일단 그냥 하는 거야. 하루 업무 리스트가 빼곡하게 차 있는 거야. 그걸 하나하나씩 클리어 해가는 거지. 나를 삼 개월 뒤에 육 개월 뒤에 돌아보면 미세하지만 우상향하고 있는 거야. 그리고 나중에는 내 급여 걱정 없이 불편함과 친해져야 돼. 스트레스, 압박, 또 이런 것과 친해져야 돼. 왜냐하면 더군다나 내가 보험 설계사라는 일을 정했잖아. 내 급여 소득으로 안 되니까 나를 내어 던진 거 아니야. 그렇다면 그 정도의 어떤 각오와 다짐 없이 이걸 어떻게 하고자 하는지를 나는 이해가 안 되는 거야. 꺾일 수가 있지. 그때 뭘로 다 잡냐면 내가 바라보는 어떤 리더, 혹은 너무 멀리 가지 마. 내 옆자리.
그게 현실적이에요.
그렇지. 거기서 비슷하게라도 가려면 비슷하게라도 해야 될 거 아니야. 실적을 내기 어려운 거죠. 아, 어렵다. 냉정하게 말해서 온라인 보험 영업이 어렵지. 내 시장을 만든다는 거는 솔직히 말해서 나도 하고 있지만 그거는 진짜 상위 일 퍼센트 안에 들어가는 거야. 일 년 하다가 그만두고 이 년 하다가 그만두고. 유튜브 봐봐. 삼 년 이상 내가 볼 때 거의 없어. 왜? 성과가 안 나는 것 같으니까. 그럼에도 해야 되는 거야. 개개인으로 봤을 때 급여, 실적에 대한 쉬운 거는 대면이 낫지. 다만 내 꿈이 있고 포부가 있고 내가 일 년, 이 년, 삼 년 최소한 노력할 굳은 결의가 있다. 그런 포부가 있다. 그러면은 온라인 보험 영업이 훨씬 낫지. 왜? 그래도 난 니즈가 있는 사람과 상담을 하니까 충분히 가치가 있는 거지.
자, 두 번째, 고객 관리가 안 되면 유지율과 또 영향이 있죠.
아, 이게 딱 계약을 하면 자동차나 뭐 다른 상품처럼 수당이 딱 나오면 깔끔하잖아, 한 번.
그렇죠. 네.
근데 우리는 이제 막 십몇 차월, 이십 몇 차월 이런 게 있어요. 뭘 하라는 거야? 그 고객이 그 계약을 잘 유지하고 매달 돈을 내야 된다는 거야.
음.
그러면은 그 중간에 깨지면 뭐가 돼? 내 급여에서 환수. 와, 이게 멘탈이 깨지니까. 그나마 계약하고 한 달 이내에 날아가는 것도 힘든데 그건 이제 내 금전적인 책임은 없으니까 기대 이익이 없어진 거랑 갖고 있던 주머니에서 나가는 거랑 또 다른 거야.
그리고 생각보다 금액이 크단 말이야. 고정급이 없는데 여기서 막 일, 이백, 삼, 사백 나가봐. 뭐 그 사람이 가뭄에 콩나듯 그럴 만한 이유가 있을 수도 있겠지. 근데 대부분은 그게 아니잖아. 내가 신뢰를 못 줬거나 그분이 나중에 알았는데 오씨 이거 나를 눈탱이 맞췄어, 짜증나네, 뭐 그런 것도 있고. 그리고 이제 또 과하게 했을 때 유지를 못할 수도 있고 진짜로.
그러면 이 유지율이 굉장히 중요한 지표 같은데 유지율이 높은 설계사들은 어떤 공통점이 있을까요?
적어도 읍소하거나 종용하진 않는 거지. 그러니까 이 필요가 고객이 필요에 의해서 가입했다. 고객이 충분히 납입할 수 있는 수준에서 가입했다. 고객한테 꼭 있어야 될 보장 내역인데 가입했다가 아니라 설계사인 나를 위해서, 당사자인 내가 필요하니까 가입했으니까 그게 유지율도 안 좋고 과하게 하게 되고, 왜? 그러니까 이제 메이저로 시상 빵빵 주는 거, 시책 빵빵 주는 거 가입시키고 내 배도 좀 채워야 되고. 요즘에 정보화 시대에 너무나도 쉽게 드러나는 패착이 되는 거지. 고객도 손해를 많이 보고 나의 영업 방식에 냉정하게 문제가 있다는 거지. 그리고 스스로 정말 가망 고객을 발굴하고 좋은 계약을 만들기 위해서 어떤 노력을 했을까? 궁극적으로는 디비를 많이 사고 디비를 많이 뽑는 게 중요한 게 아닌 거야. 내 생각과 소신과 마인드를 보여줬을 때 납득할 수 있는 소비자를 잘 만드는 본인의 그 실력이 있냐가 중요한 거지. 대면 영업할 때는 또 그런 거지. 뭐 티엠을 하시든 지인 영업을 하시든 디비를 사든 고객한테 뭘 느끼게 해줄 건가, 내 스스로가. 이 제안서를 정말 소비자의 입장에서 내가 가입한다는 마음으로 준비를 했을까 느껴지거든. 만약에 지인 설계사가 아닌 경우에는 비교를 해볼 거란 말이지. 비교를 하는 와중에도 느껴진다는 거지. 내가 당신만을 위해서 열 개사 가격이 이런데 내가 이거를 추천했고 당신이 약을 먹기 때문에 알아보니까 이 약을 먹더라도 정상체가 되더라. 내가 공부를 더 많이 한 시간, 내가 알아보고 땀방울 흘렸던 과정들을 보여줄 수 있다는 거지. 그러니까 이게 우선순위가 내 쌀독에 쌀이 떨어진 게 우선순위가 되냐, 내가 지금 힘들고 어렵지만 이 고객을 위한 진심이 전달될 것인가. 이십만 원을 누가 봐도 팔만 원에 해야 돼. 이 팔만 원으로 줄일 수 있는 용기가 있느냐? 없거든.
자, 마지막 세 번째, 인간관계입니다. 이 영업 조직에서 인간관계가 왜 중요할까요?
음. 인간관계는 두 가지야. 첫 번째 관계는 내 지인과의 관계. 내가 좋게 지냈던 사람과의 관계가 엄청나게 깨지면서 내가 거기서도 현타 왔거든. 아, 나는 좋게 가입해준다 했는데 어? 씨아이였네? 초짜 때는 이 씨아이 보험이 안 좋은지 모르잖아. 알고 보니까 안 좋았던 상품이었던 거야. 지인 영업을 하시는 분들 거기도 많이 그만두고. 두 번째는 설계사로서 내가 일하는 조직의 인간관계. 배려도 없고 존중도 없고 교육해준다고 왔는데 교육도 없고 지점장이 네 시 반에 가버리네? 나 설계할 줄도 모르는데? 나는 각오를 하고 꿈을 품고 힘든 결정에서 이 험한 사회에 나를 던졌는데 그런 것들.
근데 이 인간관계는 직장인들 사이에서도 많이 공감되는 주제고 내용이거든요. 조직 문화, 가스라이팅의 근본적인 문제는 어떤 거라고 보세요?
이게 뭐냐면 쉽게 쉽게 간단하게 많이 벌려는 풍조가 없어져야 돼. 특히 설계사들. 한 사람의 고객을 위해서 설계를 예를 들어 백 번 할 수도 있잖아. 그런 거를 쓸데없는 에너지 소비라고 생각하는 풍조가 있단 말이야. 그게 왜 쓸데없이 그러네 거지. 빨리 가서 뭘 해야 돼? 사인 받아야 되니까.
계약
상품이 중요한 게 아닌 거야. 근데 그렇게 해서 내가 장담하는데 상위 일 퍼센트 그리고 고객 관리를 통해서 거기서 끊임없이 소개를 받으시는 영업의 귀재들, 테이프 하나도 대충 안 붙여. 내가 받아야 될 서류에 그것조차 손으로 쓰면서 클립으로 정리를 하면서 증권 용지에 맨 앞에다 놓는 그런 디테일까지도 다르다는 거야. 근데 매출이 없고 실적이 없고 유지율이 안 좋은 애들이 포장 하나, 테이프 하나 하는 것까지도 차이가 난다는 거지. 이게 되게 무서운 얘기야. 쉽게 쉽게 간단하게 매출을 많이 올리자. 그럴 수 있어. 몇 달은 우하향하는 거지. 우하향. 끊임없이 어디까지? 지층을 뚫어 마그마까지 가는 거야. 그런데 이 한 분이 진짜 만 원짜리 운전자 보험이지만 내가 아홉 시, 열 시, 열한 시까지 설계 비교해 가면서 물어보면서 내가 찾아냈어. 내가 열심히 했어. 그런 것들이 느껴지는 설계사가 돼야 된다. 이게 어떻게 보면 진짜 되게 꿀팁인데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 아마 열의 아홉은 이해가 안 되실 거예요. 왠 줄 알아? 자기는 그렇게 안 해봤거든.
안 해봤어요.
근데 그런 노력도 없으면서 어떻게 계약만 많이 받고 쉽게 쉽게. 그런데 그런 애들의 태도나 마인드나 인성이나 관계가 좋겠냐고. 내 옆자리 앞자리 배려를 하겠어? 이해를 하겠어? 안 되는 거야.
이 사실 그만둔 사람이 무조건 잘못한 것처럼 느끼는 시선들이 있거든요. 구조의 문제, 인식의 전환, 고객 창출 뭐 이런 어떤 핵심 문제점을 논하지 않고 관리자나 리더의 문제 존재한다고 보는데,
그래서 사람은 누구나 시행착오를 겪을 수밖에 없지. 거기서 내가 생각이 있어서 조직의 환경이나 시스템의 문제점을 본인 인지를 하고 그런 회사를 찾으려고 노력하는 건 난 의미가 있다고 봐. 내가 통제할 수 있는 것과 통제할 수 없는 게 있잖아. 내가 통제할 수 있는 거를 최선을 다했음에도 뭔가 눈에 보이고 아쉽고, 다만 누구를 탓하는 게 아니라 내가 그런 곳에 가서 해야겠다. 그런 사람들은 되게 의미 있는 이직이고 의미 있는 발걸음이지. 그런 사람들은 오히려 도와주고 격려해주고 싶지, 나는 마음속으로.
그러면 그런 탓하는 사람들을 어떻게 가르쳐 주시나요?
일단 삼세 번 기회를 주는데 내보내지 거의. 그런 것 같아. 내가 리더를 오래 해보니까 내 마음도 조금 조금씩 넓어지는 거야. 처음에는 삼까지 왔으면 내쳤는데 어 사까지도 봐주고, 변하지 않는 부분을 또 내려놓는 거야. 여기 일하는데 큰 관여가 없으면 대신 본인이 잘하는 거 좀 세워주고, 근데 또 플러스 알파 해야 될 부분 무조건 그 부분에서 그래도 하는 액션과 노력이 있을 때는 인정을 해주는 거지. 근데 보니까 곧 죽어도 그걸 못하는 사람은 어쩔 수 없어. 예전에는 그랬어. 이걸 왜 못하지? 나는 하는데. 근데 그런 걸 내려놨지. 저 친구보다 부족한 부분이 있을 수가 있고, 그치만 또 그 와중에서 아등바등하는 모습을 또 격려해줘야 되고 응원해줘야 되는데, 이제 그거조차 안 하려고 했을 때 이제 나랑 면담하고 이제 일 층에서 십 층까지 걸어 올라오는 거지.
그래도 이 영업인들 중에서 가장 많은 수요를 차지하고 있는 게 이 보험업이잖아요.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 이직을 준비하거나 보험업을 그만두고 싶은 분들에게 현실적인 조언 한마디.
음. 그런 얘기가 있더라고요. 전 세계 맥도날드 개수보다 우리나라 편의점 개수가 많대. 그만큼 이제 하나의 이슈가 되고 쏠리면 편향되는 게 우리나라는 대단한 것 같아. 쉽게 끓고 쉽게 식고. 그러다 보니까 편의점에서도 이제 요즘 접는 사태가 벌어지는 거지. 일 년이 지났을 때 세 명 중에 한 명만 남을까. 이런 보험설계사 이직을 보면서 개인적으로 좀 마음이 많이 안타깝고 아쉽고, 하지만 좋은 회사는 결국 내가 좋은 설계사가 되면 그 회사가 좋은 회사가 되는 게 아닐까. 내가 좋은 사람이 되면 그 회사도 나를 인정해주지 않을까. 그래서 먼저 일 차적인 목표는 본인이 인정을 받고 거기서 살아남으려고 노력을 해야지, 결국엔 내가 이거를 왜 선택을 했는지, 그리고 왜 열심히 해야 되는지, 그리고 적어도 여기서 왜 인정을 받는 위치까지 가야 되는 것인가를 좀 간절하게 되뇌어 봤으면 좋겠어. 그리고 나서 체크를 하는 거야. 내가 어느 영역에서 좀 부족한지, 내가 온라인 보험 영업이 맞는지, 디비 영업이 맞는지, 지인 소개가 맞는지 명확하게 선택을 해서 거기서 한 달, 두 달, 일 년이 지났을 때 좀 성장하는 모습을 그려봤으면 좋겠다는 거지. 설계사 하면서 안 힘든 사람이 어디냐고, 안 급한 사람이 어디냐고. 그걸 견디고 인내하는 것 자체가 의미가 있다니까. 그게 바로 성장하는 거라니까. 그 과정에서 시간이 헛되이 되지 않도록 술 한잔 하면서 위로하지 마시고 정말 글 한번 쓰면서 성장 일기 쓰면서 내가 운이 좋다면 내 좋은 사수, 리더 얘기하면서 끊임없이 스스로에 대한 동기부여가 멈추지 않게 노력하는 사람만이 오 년 뒤, 십 년 뒤에도 살아남으실 거다. 그리고 그렇게 하지 않는 사람이 훨씬 많기 때문에 당신이 경쟁 우위에 있을 수밖에 없다. 이거를 꼭 제가 말씀드리고 싶어요. 끝!
<laughs>